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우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상어래온 옷을 구매했습니다. 이빨 그리고 지퍼도 있어요. 이거는 그 쿠팡에서 파는 건데 광고는 아닙니다. 뒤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 꼬리가 있는데 안 보일 거예요. 꼬리. 그리고 여기 뿔도 있어. 뿔, 아, 뿔이랄까? 아니, 몰라요. 그리고 옆모습. 여기 그 뭐지? 이거 상어래온 표시가 있고, 그리고 또 여기 있고, 그리고 이거 겨울에 입는 옷이에요. 주머니. 또 상어래온입니다. 제가 그 뭐지? <clears throat> 이, 이거는 이빨이 몇 개 달려있냐면 네 개 달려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야 되는데 보면은 네 개. 네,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. 그럼 안녕.